엊그제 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주식시장도 급등한 거 다들 알고 있냐? 지난 사 일 이재명 대통령 당선과 함께 국내 주가지수 코스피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칠백칠십 선으로 마감했는데 지난 팔월 일일 이후 약 십 개월 만에 최고치로 마감했다 이 말이요. 이것은 국내 증시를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개방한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로 치러진 역대 대선 다음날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이라고요. 그리고 역대 대통령 취임 첫날 주가가 빠지는 이른바 하락 징크스가 십칠 년 만에 깨졌다는겨. 이날 총 이천육백육십칠 개 상장사 중 이천이십일 개 종목들이 상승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일조 원어치를 싹 쓸어 담았다고요. 특히 이 대통령은 대선 후보 때부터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면서 엠에스시아이 편입 추진, 상법 개정안 재추진, 자사주 소각 의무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는데 이날 상법 개정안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던 지주사와 증권주가 크게 상승했다니까. 지금 증권가에서도 정치 불확실성 해소와 적극적인 주식시장 부양 의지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데 통상적으로 대선 이후 일 년 정도는 국내 주식장이 상승세를 보였으니까 이번에 증시 부양책까지 시작되면 지켜볼 맛이 좀 나지 않을까요? 그럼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보더라고.